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How would you say it in English? They have issues like that glacier's getting kind of close. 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They have issues like that glacier's getting kind of close. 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They have issues like that glacier's getting kind of close. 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How would you say it in Japanese? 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その氷가がますます近づいているような問題があります。저 빙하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와 같은 문제를 그들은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